안녕하세요. 도훈, 도훈입니다. 네, 제가 도훈, 김도훈이라는 이름이라서 제가, 제가 저번, 저번에 영상을 찍으려고 모비즌을 깔아가지고 해봤는데, 그때 업로드하는 중에 제가 앱을 지워, 지워서 지금 다시 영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번에 아레나 일 가는 모습을 찍으려 했는데 못 찍어가지고 오늘은 이 대 이 대전으로 하, 하려고 하는데요. 네, 해보도록 하죠. 퀵매치 들어가서, 자, 과연 퀵매치 하는 사람은 과연 제발 좋은 카드! 아! 아, 나랑 똑같아, 카드가. 베이비 들어가지고 얘는 베이비를 도와줘야 돼. 형 베이비 가야 돼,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습니다, 이거. 이건 괜찮습니다. 성 하나 따위는 뭐 껌이죠. 킹타워만 지켜야 돼요, 킹타워만. 킹스타워만 잘 지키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킹스타워만, 제발. 제발 내가 원하는 킹스타워만. 킹스타워만 성하나는 껌입니다. 아, 이거 졌다. 아, 이걸 어떻게 막아. 자, 참고로 저는 클래시 로얄 못합니다. 아, 왜, 왜 못하냐고. 아. 자, 괜찮습니다, 이건. 이건 괜찮습니다. 킹스타워만 안, 안 깨지면 되죠. 킹스타워만 안 깨지면 돼요. 킹스타워 문제입니다. 킹스타워만 지키면 돼요. 킹스타워만 지키면 됩니다. 아, 이러면 안 좋을 텐데. 제가 킹, 제가 클래시 로얄을 몇 번 해보다 보니까 이게 안 좋다고 알게 됐거든요. 이러면 안, 이렇게 나오면 안 좋을 텐데, 자신한테도. 제발.
대기, 대기를 했다가 다리. 저기도 위험한데, 저기도 위험한데. 아, 막 썼어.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좀만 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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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느님 붙여주세요, 하느님 붙여주세요. 와, 여러분, 제가 살았습니다. 와, 살았습니다. 자, 제가 아레나 일이 되는, 되니까 여기서 크라운 상자를 줍니다. 와, 요 목록에 들어가면은 제가 지금까지 싸운 상, 상대와 대결을 시청할 수 있답니다. 이거를 보겠습니다. 음, 아, 희준, 준이라고 같이 했네요. 제가 베이비를 줬었죠? 제가 오늘은 아레나 이까지 갈 수 없을 것 같아요. 이백을 모아야 되니까. 아, 로딩 개 안 되네. 자, 써볼까요? 자, 한, 두 개만 써볼게요. 골드, 저, 아, 화살. 뭐, 평강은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좋은 거니까. 아, 창고블링. 창고블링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와. 창고블링이 나왔습니다. 아, 제가 두 번 말했네요. 자, 아유.
자, 지금 제 동생이 올 시간인가? 아닙니다. 제 동생이 올 시간 안 됐고요. 어? 어? 클랜을 할 수가 있네? 자, 이거는 무조건 제가 아빠 폰으로, 저 아직 열 살밖에 안 됐어요. 아빠 폰으로 했는데 저는 다른 팀으로 가죠. 제 친구도 정의비행, 제 친구도 저랑 같은 이름을 해가지고 종이비행기 검색, 여기에서 대한민국. 자, 아닙니다. 자, 이럴 때는 고무부가 있는 클랜에 들어가죠. 자, 이겁니다. 응? 잠깐만요. 각성 후아이드. 응? 그냥 빨간색 망치였는데? 뭐야? 비행기 들어. 클랜 요겁니다. 자, 기억님 들어가.
제가 추방시켰었는데 내가 나갔었는데. 자, 일단은 제가 들어가죠. 제 클랜 제가 들어갔습니다. 와, 제 클랜 제, 제 클랜 제가 들어갔습니다. 와, 어? 어딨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 다음에도 영상 찍을 거니까 다음에도 기대해주세요. 그러면은 안녕 여러분.